하이엔드 스텔라 커피 머신이 파격 할인 중에 있습니다. 바리스타들의 요구사항으로 만들어진 머신이고요.
자동머신에 가까운 기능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독립형 멀티보일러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양의 추출에도 온도 변화가 없습니다. 머신 컨트롤이 가능한 엘시디 스크린이 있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쉽게 세팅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백이십여 가지의 디스플레이 네온 색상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매장 시그니처 컬러로 해두기도 좋습니다. 자동 청소 기능도 스마트폰처럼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커피의 맛과 향을 끌어올리는 infusion 기능도 사용자 니즈에 맞게 세팅 가능하고요. 물량 세팅 역시 스크린으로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엔지니어 방문이 필수였던 보일러 물온도 세팅도 쉽게 가능합니다. 손목에 무리가 덜 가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스켓은 pentagonal형 바스켓으로 최소한의 원두로 최상의 커피 맛을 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자동 인식 추출 기능이 있어서 portafilter 장착만 해도 추출이 가능합니다. 유니크만의 스팀 기술로 누구나 벨벳 밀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반값 할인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세요.